당신은 어떻게 죽으려나? 당신의 미래와 죽음이 보인다 보여. 영혼은 신선함이 중요해. 먹잇감은 먹잇감답게 굴어. 조련 시간이군.
영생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찰나의 입맞춤이 영원한 사랑으로. 지금 맹세해요.
목을 노리는 건 쓸데없는 짓이다.
조금 조련시켜주지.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사냥감 발견! 가볼까?
당신을 이야기 속으로 안내할게.
안 돼!
파도 소리는 지식의 근원.
자, 가요.
영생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바다야말로 나의 거처.
나는 군신, 화염의 화신.
승부를 내주겠어. 모두 나를 봐줘.
찰나의 입맞춤을 영원한 사랑으로.
벌 받을 시간이다.
거짓이라도 좋아요.
이런, 너무 가까운가?
영원한 거짓이라면.
뼈의 품속에서.
러블리, 퓨어리, 레이블 마법소녀 참전!
각오는 되었으려나?
야망 가득한 악당들을 쳐부수자고!
무뚝뚝하시네요. 찰나의 입맞춤을 영원한 사랑으로.
장난은 여기까지다.
거짓이라도 좋아요. 영원한 거짓이라면.
마법소녀도 쉽지는 않군.
출진을 축복하마.
당신을 이야기 속으로 안내할게.
이걸로 끝이야!
모두 나를 봐줘. 무뚝뚝하시네요. 지금 맹세해요.
영혼은 신선함이 중요해.
막을 내릴 시간이야.
난 벨레누스, 빛나는 자.
용서 못.
미안하구나.
인간이란 입을 놀리게 마련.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내 영혼은
마법소녀는 지지 않는다고!
출진을 축복하마.
당신의 미래와 죽음이 보인다 보여. 당신의 미래와 죽음이 보인다 보여.
미안하구나.
이럴 수는, 이럴 수는.
모니카, 가자고! 하늘을 대신해 지휘를 맡겠어!
승부를 내주겠어.
야망 가득한 악당들을 쳐부수자고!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내가 졌어.
조용하군요. 조금 조련시켜주지. 그럼 시작해볼까?
카타리나 언니야말로.
괴물인 나를 죽여줄래?
날 죽이란 말이야.
먼저 가 있을게.
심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벌 받을 시간이다.
증오를 알라.
친구야! 아! 해봐! 친구야! 아! 해봐!
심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용서 못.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장난은 여기까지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살아란 파토스, 해제는 사라질 거야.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상냥하게, 격렬하게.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내 영혼은 먹잇감은 먹잇감답게 굴어.
친구야! 아! 해봐! 간다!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당신의 미래와 죽음이 보인다 보여. 밤비 항복! 조금 조련시켜주지.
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난 벨레누스, 빛나는 자.
어째서 안식을 거부하나?
난 벨레누스, 빛나는 자.
먹잇감은 먹잇감답게 굴어.
죽어서 빛나리.
꽤 많이 먹었네.
찰나의 입맞춤을 영원한 사랑으로.
승부를 내도록 하죠.
무뚝뚝하시네요. 찰나의 입맞춤을 영원한 사랑으로.
벌받을 시간이다.
거짓이라도 좋아요. 영원한 거짓이라면.
내가 장벽이 되어 그대를 지키겠노라.
이제부터입니다.
이 장벽을 부숴보아라!
무뚝뚝하시네요. 지금 맹세해요.
영혼은 신선함이 중요해.
미안하다.
장난은 여기까지다.
영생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이게 말이 되냐고!
지금 맹세해요.
목을 노리는 건 쓸데없는 짓이다.
여기에 있나니.
이제 끝내도록 하죠.
정의 집행. 전투는 반복된다.
조련 시간이군.
영혼은 신선함이 중요해.
목을 노리는 건 쓸데없는 짓이다.
실력이 대단하군요.
당신은 어떻게 죽으려나? 당신의 미래와 죽음이 보인다 보여. 영혼은 신선함이 중요해. 먹잇감은 먹잇감답게 굴어.
조련 시간이군.
영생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찰나의 입맞춤이 영원한 사랑으로. 지금 맹세해요.
목을 노리는 건 쓸데없는 짓이다.